<clears throat> 자, 지미는 지하철만 이용해서 사 일 동안 A 도시를 여행합니다. A 도시는 충전카드 또는 시티패스만 이용해서 지하철을 탈 수 있다. 일 회 이용요금 천 원, 사 일 동안 몇 회 이상 할 경우 시티패스가 유리하냐? 충전카드 사용 시 구입비 얼마? 삼천 원. 필요한 금액 충전이 가능하며 요금의 십 퍼센트를 할인, 잔액은 환불 가능하며 구입비는 환불 불가능하다. 삼천 원은 손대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고정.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좀 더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내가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 된 겁니다. 자, 천 원이라 했으니까 얼마나 뜻이야? 구백 원씩 든다 이 말이겠지. 십 퍼센트 깐 금액이니까. 시티패스 일일권 팔천 원 무제한. 그러니까 팔천 원인데 사 일이기 때문에 삼만 이천 원이 든다 이 말이겠지. 맞지요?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 뭐냐 지하철을 X번 탄다라고 할게요. 그러면 충전 카드는 삼천 원은 기본 옵션으로 달아놔야 된다는 뜻이고 십 퍼센트가 할인되기 때문에 구백 원씩 X번 요금이 적용이 될 거다. 어차피 환불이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 안 해도 된다는 거죠. 탄 만큼 돈이 든다. 시티패스는요. 하루에 팔천 원. 사 일이 지났대. 사 일 동안 한대. 그럼 삼만 이천 원이겠지. 자, 누가 더 시티패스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냐? 이게 더 싸다. 그쵸? 끝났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럼 구 엑스 삼십, 삼백이, 삼십이 넘어가는 거야? 이백구십. 그럼 X는 계산 똑바로 한 거 맞나? 되겠지 뭐. 얼마고? 삼십육인가요? 삼십육, 어, 뭐야 이거? 계산을 왜 이렇게 삼십이 점 얼마네? 그래서 삼십삼 회 이상 됐어요. 자, 식 없이 풀어볼까요? 아닌가? 별론가? <laughs> 안 난다. 넘어가자.